많이 또 모르는데요, 일단. 사역동사라는 걸 들어가겠습니다. 사역동사가 뭐냐면, 사역동사가 시키다 동사야. 문막이 만들다지. 그래서 주어가 만들다, 목적어가 보어하기 이런 식으로 들어가거든. 오형식입니다, 어쨌거나. 근데 사역동사의 종류는 뭐가 있다? Let, make, have가 있다.
Make, have.
그치? 또 특이한 게 help 동사가 있는데, help 동사 빼자, 일단.
아, 네.
네. 사역동사는 목적어 뭐 나와? 동사 원형이 나와요.
원형.
다시 주어 나오고, 사역동사 나오고, 목적어 나오고, 동사 원형이 나오는 게 원칙입니다. 그치? 사역동사는 아닌데 help 동사도 마찬가지로 뭐 나올 수 있냐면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도 나올 수 있고 to부정사 나올 수 있어요. 둘 다 나올 수 있어요. 그치? 지각동사인데 이건 지각은 뭐냐면 어떤 감각으로 느끼는 걸 얘기하는 거야. 보고 듣고 느끼고 이런 걸 얘기하는 거야. 이런 지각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뭐 나와? 동사 원형이 나와요. 그죠? 근데 때로는 뭐가 나올 수 있어? Ing가 나올 수 있어. 분사가 나올 수 있어요. 그치? 근데 어떤 의미일 때? 진행의 의미일 때는 뭐를 쓰기도 해? 네, 분사를 쓰기도 해요. 그치? 자, 정리한다. 사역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뭐 나온다고? 동사 원형. 지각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뭐 나와? 동사 원형이 원칙인데 ing 나올 수 있다. 진행의 의미일 때. help는 목적어 다음에 뭐 나와? to부정사나 동사 원형 둘 다 나온다. 그치? 네, 그래서 하나씩 해석하면서 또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네, 해볼까요?
토니의 엄마는
토니 엄마는 만들었다. 그가
그가 그의 발을 쉽게 wash.
쉽게 만들었죠. 뭐죠? wash 왜? <clears throat> 사역동사라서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온다고 했죠.
Make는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원동사.
그 다음에 2번.
우리
우리는 봤는데 한 남자가 강으로 점프하는 걸 봤죠. 그죠?
점프?
왜? 지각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뭐 나와?
동사.
동사 원형. 진행일 때는 ing가 나오기도 하죠. 3번.
나의 아빠는 나를 내가 물을 save?
Save는 절약하다죠.
절약하게 만들었.
뭐죠?
여기서는 save요.
왜 save가 나오죠?
Had가 사역동사.
사역동사. 근데 좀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had가 사역동사인지 아닌지는 어떻게 알 수 있지? save를 보기 전에 알 수가 없어요. save를 봐야만 사역동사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해석을 어떻게 하냐면 나의 아빠는 가졌다 내가 아니네, 다시 들어가야 돼. 나의 아빠는 시켰다 내가 이렇게. 그래서 이게 영어를 어떻게 봐야 되냐면 문장을 이렇게 봐야 돼. 나의 아빠라는 단어 하나 보이고 이게 통째로 같이 보여야 돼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 그래서 해석 어떻게 하는 거야? 나의 아빠가 시켰다 내가 절약하게 물을 이런 식으로. 그렇지? 이게 중요한 얘기한 거야. 네, 다음에 4번.
그들을
그들은 도왔다 그가 퍼즐을 해결 풀게.
그가 해결.
뭐죠?
To solve.
To solve. Help는 어떻게 나온다고 했지? Help는 목적어 다음에 to부정사가 나오기도 하고 동사 원형이 나오기도 하죠.
to부정사. 동사원.
그치? 네, 5번.
나는 봤다.
나는 봤다. Raindrop.
Raindrop, 물방울이
물방울이 내 손에 떨어지는
내 왼쪽 손에 떨어지는 걸 봤죠. 뭐죠?
진짜 falling.
Falling. 왜 falling이 나와야 되죠?
진행의 의미.
지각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오는 게 원칙이지만 진행의 의미를 강조할 때는 ing를 쓴다. 그치? 떨어지고 있는 걸 본 거지. 이렇게. 그치? 네, B번 들어가겠습니다. B번. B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난
나는 봤는데 엠마와 수지가 나가는 걸 봤다죠. 뭐죠?
Went를 go로 그 saw 다음에 동사
왜? Saw가 뭔데?
그 지각동.
지각동사죠. 그래서 go 다음에 go 아니고 뭐를 쓸 수 있어? Going을 쓸 수 있지. 나가고 있는 걸 본 거죠. 그치? 네, 2번.
To keep을 keep으로 고쳐야 돼요.
해석 먼저 하면
그녀는 만들었다.
우리가 우리의 책상을 깨끗하게 유지하게 만들었죠.
우리가 우리의 시장을 치유를 유지하게.
그치? 왜 keep이지?
왜냐면 made가 사역동.
사역동사라서. 3번.
<clears throat> 해석 먼저예요.
네.
잭은 느꼈다.
잭은 느꼈다.
누군가가 그의 만지는
누군가가 그의 어깨를 만지는 걸 느꼈죠. 뭐죠?
터치.
터치. 왜?
<clears throat> Felt가 지각동사.
Feel이 지각동사에서 목적어의 동사 원형이 나오죠. 네, feeling, touching을 써도 되고요. 자, 4번.
내게 무엇을 할 것인지 알려줘.
정확히 하자면 만들어주세요. 내가 알도록. 이게 맞는 거죠. 정확하자면. 사실. 무엇을 할지를. 네, 뭐죠?
Knowing을 know를 let이 사역동사
왜? 사역동사여서 목적어에 뭐 나와야 돼?
동사원.
동사 원형이 나와야 되죠. 우리 이 문제 보어가 뭘로 쓰이는 거, 동사 원형으로 쓰이는 거 좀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죠? 네, 10번 들어갑시다. 1번 해석해볼까요? 문장을 배열에 알맞게 쓰시오. Anna
Heard
heard someone ask for help.
someone ask
앤나는 heard. 들었다. 누군가가 뭐라는 걸 들었어?
달라
Ask for help.
도와달라고.
도움을 요청하는 걸 들었다. Ask for가 요청하다거든. 그치? 도움을 요청하는 걸 들었다. 2번.
Did you see my ride?
Did you see my brother ride? 하면 너는 보았니?
너는 보았니?
내 brother가
내 brother가 자전거를 모터사이클 모터바이크.
모터사이클, 오토바이 타는 걸 봤니? 이런 얘기죠. 그래서 모토로 가는 사이클이니까 오토바이죠. See 지각동사가 목적의 동사형 쓰였죠. 다음 3번.
그건 makes <clears throat> us What?
Makes us Water the flower. 네, 그러면 일단 하면 쓰면 어떻게 되지? 엄마는 만드는데 우리가 water로 썼는데 water는 이게 지금 동사거든요, 지금.
물을
물에 물 주게. 꽃에 물 주게 만든 거죠. 그치? 그 다음에 4번.
He should let the child go.
Should let the child go.
그는
그는 만들어야만 하는데 어떻게 만들어야 돼?
그 어린이가 집으로 돌아가.
그 어린이가 집에 가게 만들어야만 하죠. 그치? 그 다음에 5번.
Carry, help
Let's help
to boy carry.
the boy carry the box. 그러면 할 때 어떻게 할까요? 돕자. 뭐 하면 돕자?
그 다음
그 소년이
박스를 드는 것.
박스를 옮기는 걸 돕자. 그렇죠? 그래서 help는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나올 수 있고 to부정사 나올 수 있다.
두
됐지? 네, 1번 가겠습니다. 나는 그에게 내 의자를 고치겠다 하면 I 했다니까 못마게 했다니까 사역동사가 필요하잖아.
I 네.
근데 그죠? had를 have를 쓰래. 근데 과거야. 뭐 had 목적어 써야 되지.
Had. 그에게니까 him.
Him 사역동사니까 동사 원형 나와야 되지.
Fix my chair.
Fix my chair 이렇게 하면 되겠죠. 어떤 구조인지 알겠죠? 그 다음에 그녀의 어머니는 그녀가 설거지하는 것을 보았다.
<clears throat> Her,
Her mother가 일단 주어고요. 보았다 나오는데 과거 나와야 되겠죠?
saw,
So 목적어 나와야 되겠지.
her,
Her 그녀가 뭐 하는 걸 봤어? 그 다음에 설거지하는 걸 본 거야. 뭐지?
Wash,
Wash 써도 되고 washing 써도 되고.
wash.
Wash the dishes. 그치? 설거지하는 걸 본 거죠. 됐죠? 네, 그래서 진짜 중요한 거 있거든요. 지각동사, 사역동사, help동사 같습니다. 그래서 어순.